어? 색깔이 보라색이네?
응?
보라색.
응.
가볍다. 잡아봐. 아빠 엄청 가벼운데?
왜 다른 게 무겁지? 배터리.
가볍네. 엄청.
무겁지.
아빠 근데 이거 이 별명이 또 뭔지 알아?
응. 네.
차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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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는 게 스마트 차키. 생긴 게 아니야? 조작 버튼. 배터리 없네 지금.
배터리
앞에 뭔 거치대.
음. 음.
좋은데 생각보다.
뭐, 쫓겨나, 이거.
응, 목 잡아줘. 잘 봐.
확 이렇게 뭐.
응.
삼성 제트 블랙
오, 아빠.
이렇게 되는구나.
어, 이렇게 꽂는 거야. 쟤보다 꼭 붙었는데? 쟤보다. 그치, 훨씬.
물청소는 그냥 요거 바꿔서 그냥 바로 하면 되는 겁니까?
응, 앞에 있는 거 아빠. 생각보다 작네, <laughs> 청소기. 딱 적당한 거 같다, 사이즈. 그치, 아빠?
크면 안 되지.
응, 크면 안 되지. 그치, 크면 또 부담. 아빠 배터리 두 개야. 배터리. 두 개야.
거기가 잘.
오.
자기는 이거 설치할 때 여기.
이쪽에서 설치할 거거든요.
이거 벽걸이 아닌데요.
이쪽에 놔둬주세요. 네?
이건 벽걸이가 아니에요.
아, 네네.
코드 어디 꼽습니까?
여기다 꽂고 일단 꼽으셔야지.
예, 코드 잠시만요.
다들 코드 V 안 들어노?
아, 코코는 내가 지금 불 꺼놨어, 내가. 불 꺼놨어.
코드 켜줘.
응.
네, 잠시만요.
다빈아.
아, 잠깐만.
이거 왜 껐어 이게?
필요 없으니까 껐지.
켜줘 이거. 어디? 아, 껐구나.
잠깐만요.
이 저 전구 바꿔야 되겠다.
다이슨. 다이슨 딴 데도 가고.
B2, B2 여기인데 B 타입 이거 없네. 자, 공이 여기 전원 버튼
예.
다 알고 있어. 다 알고 있어.
배터리 요거 빼서 위로 당기는 거.
음,
밑으로 좀 내려놓고요. 버튼을 눌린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고요. 외생활 쪽으로 돌려주시고 요거 풀면 물청소, 물청소, 물청소 다 가능하고 여기 홈이 있죠.
음. 다 예, 예, 예.
요 홈에 여기 요 홈에 맞게끔 요 홈에 그렇죠.
근데, 예, 예,
여기 딱 꼽아버리면 그냥 들어가요.
예,
그리고 외생활 쪽으로 다시 닫아주시면 끝.
예,
그래가지고 꼽아주시면 끝이에요. 각종 브러쉬들이.
예, 음.
충전은 지금 좀 새 제품이라서 하셔야 되고, 네, 이것도 충전 단독.
한 시간 이상, 예, 예, 예. 요거 물청소는,
물청소는 그냥 요거를 당겨가지고 밑에 거 빼시고
예,
내가 나중에 설명해줄게, 아빠.
음,
부직포를 붙이는 겁니다.
붙여가지고, 음,
치워, 아빠.
이런 데는 각종 브러쉬를 빼면
음, 음.
다 됐습니다.
아, 그거는 안 하나요?
어떤 거?
청정 스테이션.
스테이션 아직 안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저기
아, 저 따로
아,
물량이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는데,
옵니까? 어. 같이 했지, 뭐, 같이 했지 않았나?
어, 주문했지.
그러면 따로 또 연락이 올 거예요.
그래요?
네.
어.
아이고야. 아, 잡지 마.
얘도 들어갔는데 또 들어갔네.
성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.
그 여기까지.